떨려. 어?
됐다 됐다.
야!
둘, 셋.
I believe it. 안녕하세요, 아이비아이입니다.
아무도 안 들어왔네요.
어,
들어오세요. 이렇게 아무도 안 들어오기 힘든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세요. 아무도 안 들어오.
가만 가만.
들어-
들어오면 여기 뜨는 건가요?
똑똑.
댓글 좀 남겨주세요.
진짜 아무도 안 들어오신 거예요?
안 들어오신 거예요?
우리 너무 귀신처럼 나와.
그니까.
너무 하얘.
어, 어 좋아요인가 이게?
오! 드디어 첫 번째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네, 한번 다시 합시다.
자, I believe it.
둘, 셋. 안녕하세요, 아이비아이입니다. 와.
야, 우리 너무 불협화음 아니냐?
아, 완벽했어.
아, 그랬어? 완벽했어, 완벽했어.
환상의 하모니였는데. 무슨.
저희 오늘 원더케이의 I.B.I 애창곡 라이브 촬영하러 왔습니다.
재밌어.
저희 이제 드디어 곧 데뷔를 앞두고 있잖아요. 다들 소감이 어떤지 한 명씩 돌아가면서
네.
자, 우리
수현 씨 어떠세요?
드디어 데뷔를 하게 되다니 여러분 박수.
아!
박수를 내가 못 쳐요 지금.
우리 급한 빠른 빠른 퀵소이 어때요?
그럼 빠르게 빠르게 얘기할게요.
네.
근데 프로듀스 때부터 이렇게 동고동락했던 친구들과 특히 퀵비 제프넨 드디어 만나게 됐어요.
아,
와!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채경 씨도 말씀해주세요.
아니 저도 사실 프듀 때 보고 이제 저희 뭐 그냥 못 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모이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혜리 씨 어때요?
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언니들이랑 같은 팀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아요.
진심인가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저도 워낙 평소에 친한 친구들과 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심인가요?
진심인가요?
너무 행복합니다.
가슴에 손을 한번 얹고 얘기해주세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코가 거짓말 탐지 필요하다.
네.
저희 또 저희만의 포인트 악수법이 있어요. 이제 소개를 해주신다고 수현 씨와 채경 씨가
아.
자,
자, 악수법은 이렇게 손등.
손등. 손등이 이렇게 맞닿으면서 이렇게 걸어서 아래에서 위로
자라라라라라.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이렇게 하는 천사 악수예요.
반가워요. 네. 이거 꼭, 꼭 손등으로 마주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화제 해주셔야 돼요. 천사 악수법입니다.
네, 천사 악수법.
네.
혼자는 안 돼요.
인사법. 안 돼요. 자, 여러분 그리고 멜론 팬백, 팬맺기 이벤트라고 저희가 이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멜론 앱을 켜주세요. 보이시나요? 앱을 켜서 검색!
검색 검색.
그래서 이제 아이비아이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아이비아이.
안 보이네, 잘. <laughs> 아이비아이를 눌러주시면 아티스트라고 떠요. 아티스트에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아이비아이가 뜨거든요. 이 밑에가 저희가 아니고 위에가 저희예요.
착한 사람만 보이는 거예요, 지금 착한 사람.
안 보여. 착한 사람만 보여요, 여러분. 자, 아이비아이로 들어가셔서 팬맺기 어딨어?
여기.
팬맺기. 즐겨찾기 찾기 같이 이렇게 별 노랑 색깔
네. 주황색 별이 돼야 돼요.
이걸 눌러주시면 주황색으로 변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저희랑 팬맺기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 몇 명
그렇다는
이렇게
돼야
이렇게!
이렇게 보인다.
네, 여러분 이거를 내일부터 십팔 일까지 멜론 팬미팅 오천 명을, 무려 오천 명을 달성하게 되면 천사 악수회라는 것이 있어요. 천사 악수회와 라이브원을 <laughs> 개최합니다.
와! 여러분 지금 칠백 몇 명이에요. 오천 명 돼야 돼요. 오천 명.
오천 명? 오천 명?
맞아요. 저
오천 명.
어.
오천 명 돼야 돼요.
지금 하고 계시죠 다들?
클릭!
클릭 클릭.
클릭 클릭.
초등학교 동창들한테 한번 전화해보시는 건 어때요?
초등학교 선생님 어때요?
선생님 잘 지내세요? 저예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임스.
제임스?
제임스
잘, 잘 지내?
It's me.
영어 선생님?
It's me.
What's wrong?
여러분 이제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어, 어떡해 어떡해.
어머, 나오네.
댓글이 되게 빨리 달리고 있어요. 외국인 분도 되게 많아서 영어가 많은데 죄송해요, 영어를 못해가지고.
음.
네, 멜론에서 하는 거예요.
네, 멜론이요.
무조건 멜론입니다.
생중계입니다.
혜리 언니 너무 예뻐. 혜리 언니 너무 예쁘다고.
나 보여요?
보여요. 우리 혜리 언니 보여요.
따라라.
댓글 좀 읽어주세요. 여, 영어가 너무 많아. 어떡해 어떡해.
좋아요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우와, 하트도 날라다녀요.
아, 뭔지 여러분 뭔지 다시 말해줘요. 늦게 와서 못 본 되게 많아요.
헨빛 친해지길 바라. <laughs> 헨빛 친해지길 바라.
아니, 친해요.
친해지고 있어요. 왜 그래요?
봐라.
바라.
퀵, 퀵폰 친해지길 바람.
와, 이거 좋아요. 윤다혜님이 왕예뻐. 다 비주얼이야.
아!
다 비주얼인가요?
심쿵.
감사합니다.
코가 길어지고 계세요, 지금.
채경아 오늘도 이쁘다.
심쿵. 감사합니다.
내일도 이쁠 예정. 수현 언니 염색한 거 너무 이뻐요.
슈연이님,
수현이 염색했어요, 흑발로.
Thank you.
박예진님 안녕하세요. 혜인 언니 너무 예뻐요.
다 이쁘단 얘기밖에, 이쁘단 말 말고.
Say hello, please.
<laughs>
Hello!
Hello.
수연아, 꽃길만 걷자.
사뿐 사뿐.
와, 이거 되게 예고 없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네. 끝인사 합시다.
네.
자, 대표로.
자, 혜리 씨?
네. <laughs> 네, 저희 곧 다가오는 저희 데뷔 앨범이 얼마 남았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오늘 촬영하는 저희 애창곡 라이브 영상은 팔월 팔일부터 공개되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와! 많이 기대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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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제 가요?
안녕.
네, 가요.
다음에 봐요.
안녕. 해봐.
좋아요.
오천 개!
오천 개!
오천 개!
오천 개!
팬매끼 오천 명.